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이천십팔 문경사과축제가 십삼 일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과축제는 십육 일간 진행됩니다. 이천십팔 문경사과축제가 십삼 일 문경새재 도립공원에서 개막해 십육 일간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십팔 일까지 열리는 축제 개막식에는 고윤환 문경시장, 전보원 축제추진위원장, 최교일 국회의원, 김인호 문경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 주민 등이 참석하였으며 문경사과 선물박스 퍼포먼스, 통기타 듀오인 애플트리 등이 펼쳐져 축제 분위기를 북돋았습니다. 개막식에 앞서 문경사과 특판장 개장식, 타악기 그룹인 라퍼커션 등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올해 십삼 회째인 문경사과축제는 사과전시, 판매 행사를 중심으로 사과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 특별 행사가 함께 열립니다. 축제 참여 사과농가가 직접 수확한 감홍, 양광 등 품질 좋은 사과를 현장에서 맛보고 구입할 수 있는 사과 특판 부스도 운영됩니다. 문경 사과품평회 수상농가의 명품 사과 최고가 경매 행사도 진행됩니다. 축제장에는 사과를 이용한 설치미술 작품을 비롯해 교보문고 도서관이 운영하는 사과밭 도서관, 사과밭 휴게쉼터 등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여유롭게 가을의 정취를 느끼면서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고윤환 문경시장은 가을의 절정기와 사과 수확기에 맞춰 진행되는 만큼 문경사과축제장을 찾아 명품 문경사과도 맛보고 가족들과 잊을 수 없는 가을의 추억을 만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